Faded photo on, on the mantel there alone, whispering in secrets of the lives once known. Dusty corners hold the echoes of a life.
아재는 너무 멀어. <laughs> 물색이 안 좋아.
Memories forgotten like an old photograph.
안 가야 돼.
Colors washed out, but the feeling's clear. Time's a thief that robs us year by year. Eyes that once sparkled now just gray, holding on to moments that slipped away. Every wrinkle tells a story we can't.
낚시하는 남자 무량, 캠핑하는 여자 진영, 십육 년차 리얼 부부의 버킷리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남자 차무량입니다.
캠핑하는 여자 조진영입니다.
저희는 이번 늦가을을 맞이하여 경북에 있는, 여기가 어디지?
경북 문경 산양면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경천호 줄기가 흐르는 금천 하천에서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아, 역시 노지다만큼 풍경이 보이시죠? 아주 알록달록하게 좀 병든 것도 있고 낙엽이 <laughs> 살랑살랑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서 저희는 하룻밤 낚시를 할 건데요. 당연히 캠핑도 하고요. 기대가 되죠?
뿜뿜!
뿜뿜?
<laughs>
<laughs> 저번에는 홍천강에서 붕어를 낚았는데 이번엔 뭐 잡고 싶어? 내가 잡게 해줄게.
여기도 대물이 살고 있죠?
그치, 당연히 살지. 잉어, 붕어.
저는 잉어를 노려보겠습니다.
자, 와이프는 잉어를 노리고 저는 또 꾼답게 붕어, 월척 한 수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저희와 함께 가시죠. 출동!
출동!
Under the neon lights we shine. Every heartbeat matches mine. When I'm lost, you're my sign. In your arms I feel divine. Dancing through the endless night. With you everything feels right. Hold me Close by your side. You're my roller coaster ride.
와, 제대로 걸렸어 이제.
You're always there for me in every rhythm and melody.
대박, 대박.
야, 씨.
띠용.
야.
야, 뭐다, 씨.
<laughs> 무서워.
아, 오빠 장난 아니야. 언니 봐.
<laughs>
아, 느낌 좀 이상해. 아! 어, 느낌 이상해.
잡아, 빨리.
오, 어, 미안해. 아!
아니야. 얌전히 손을 손을 발발발 떨지 않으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그 얘 힘 다 빠졌어.
어, 어떡해. 어, 느낌이 이상해.
이렇게 머리 좀 멋있게 해야지, 멋있게.
어, 미안해. 아우.
이거, 얘가 안 보이잖아, 여기. 딱 이거 내리고.
어, 근데 너무.
여기 다쳐.
역광이라.
어, 어, 눈, 눈 마주쳤어.
이쪽으로 카메라 쪽으로 돌아줘야지.
<laughs>
역광이라 이쪽. 네.
손맛 어때?
어!
손만 모르지.
이게 맛있는데.
음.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
이야, 뭐야?
팔당 오징어 불고기. 어, 여기 살살 기스나.
참. 내가 낚싯대를 아, 아끼듯이 너도 냄비를 아끼는구나.
내 지금 몇 가지라는 줄 알아?
세 가지.
근데 이제 거의 다 되니까 오는 거 봐.
나도 세대 낚싯대 여보 거까지 네 대 세팅하느라고. 고기는 잡아야 되지 않겠어? 힐링도 좋지만 손맛도 중요하지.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선 서로의 맡은 분야로 최선을 다하는 거야. 말이 없다.
나, 나 잡을 수 있겠어?
여보 거?
응.
아, 근데 지금 여보께 원래 오빠는 지금 분할 채비고 오늘은 근데 좀 유속이 올라서 먹힐지 모르겠지만 여보 거는 지금 외통채비잖아, 피디님이.
외통채비?
어, 피디님 외통채비는 그냥 가지고 가는 채비야.
외통채비는 뭐야?
아주 예민한 채비지. 근데 피디님이 딱 해주셨잖아.
예민해.
난 신뢰가 안 가 지금. <laughs>
난 피디님을 믿어.
너 그래서 꽝 쳤잖아 저번에. <laughs> 기억 안 나는구나.
요번에 또 믿어봐야 돼.
일 회 때 기억 안 나는구나. 자, 일 회 편.
<laughs>
<laughs> 어?
이쪽은 남쪽이잖아. 확실히 우리,
경, 경상북도잖아.
우리 집에선 남쪽이지. 우린 거의 북쪽이니까.
아.
근데 분위기 자체가 틀린 것 같아.
나 근데 경상북도 처음 와본 것 같아.
경상북도? 응. 나도 처음이야.
Wrap me in your love, puts my soul at ease. Move with the trees. In your arms, I find my peace. Miles apart, but love knows no bound. In my dreams, you're always around. Hands in the air, spin all around. For you, my heart sings a joyful sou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Feel your warmth like summer rain. Sway, sway closer each day. With you, my heart will always stay. With you, my heart will always stay.
우와.
야, 봤어? 어? 딱, 어? 밥 먹자마자, 어?
오.
이, 이게, 이게 지금, 지금 이 타이밍에 지금 밥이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진영아. 어?
얘 잡으려고 밥 먹다 말고 왔구나?
어? 어. 줄 걸리니까. 지금 밥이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어, 거,
어? 야, 씨. 어?
꼬인 거 아니야?
정읍. 어?
이야, 붕어를 잡다니.
아니, 당연히.
저번 주에, 저번에 이어서.
아. 야. 이런 거 있으면 첫 수.
오, 낚싯대 엄청 길다, 이거.
원래 첫 수는, 어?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여기다 꼽는 거야?
대포, 대포.
이게 뭐야?
그,
너무 웃기게 생겼다.
그거 여보.
아니, 붕어에 좀 관심을 가져줘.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게 신기해서.
지금, 지금 첫 수를 하고 있는데. 아, 야. 아니.
오, 이쁘게 생겼다.
자, 우선, 우선 재보고.
그 자도 있어? 와, 좋다, 이거.
여기 자 있지. 오, 어!
와, 어떡해!
씨, 내 붕어, 내 붕어, 내 붕어, 내 붕어,
<laughs> 오빠 빠진다 그러다, 밑에.
내 붕어. 씨. <laughs> 꼭 이렇다고. 미끄러워, 미끄러워. 야.
몇, 몇이야?
아, 이십팔. 아, 나는 솔직히 월척 대가 했는데 안 되네.
어, 조금 모자르네.
이 센티미터가 조금이야. 많이 모자라지. 어? 이 센티미터가, 어.
이 센티미터?
웬, 아니지.
밥 먹다 말았지, 뭐.
이게 딱 해가 저무는 타이밍에 왠지 느낌이 빨리 미끼를 갈아, 달아줘야 될 것 같더라고.
딱 네 칸대에서 진짜 이쁘게 쫙 올려주는 토종붕어 한수. 월척급은 아니지만, 그치? 아, 난 붕어에 좀 관심 좀 가져줘봐.
어, 이쁘다. 이쁘게 생겼네.
아, 이쁘죠, 여러분?
응.
아, 손맛 좋습니다.
손맛 좋았어?
어, 옥수수 먹고 또 나를 또 반겨주네.
오.
또 문경에 왔다고. 어?
사공대네. 나도 빨리 해야겠다, 이제.
야, 씨.
오, 이거 또, 어.
가까이 한번. 이쁜 붕어 한 수. 아, 찌가 너무 기가 막히게 올라오는 거야. 아니, 나, 나 지금, 나 보고 있지?
오, 이거 가볍네, 생각보다.
무겁지? 아, 이거 줄 엉킨다, 줄 엉킨다. 이거 빨리 놔줘야 되겠다. 아이씨. 잘 가.
됐다. 근데 이거 되게 멋있다.
뭐?
이거.
이거?
응.
이거 다 내 거 아니야.
이게 뭐야?
그거 내가 집어하려고. 거기 내 또 관심 가지고.
아, 이렇게 던지는 거?
어.
<laughs>
<laughs> 집어요. 어?
음.
아, 근데 찌가 너무 이쁘게 올라와. 어떡해. 이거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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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혔나요? 피디님? 안 찍혔죠? 아,
<laughs> 아쉽다.
이럴 때 또. 야, 씨, 여보. 아, 씨.
어, 잡았어?
다 엉켰다, 씨.
뭐야?
이거.
이거? 또 잡았어? 오빠, 뭐야? 계속 잡아, 왜?
이거 잡아봐.
엉켰어?
어.
우와!
기다려. 이렇게, 이렇게, 자, 자, 땡기지 마. 땡기지 마. 지금 다 엉켜. 그래서 힘 좀 빼는 거야.
오! 지금 이 낚싯대 잡은 거 아니잖아, 그지?
어.
와, 크다. 우와. 우와. 이거 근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다 엉켜서.
아, 진짜, 씨. 그래가지고 낚시를 들어봐.
어, 되게 깨끗해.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저처럼 딴짓 하다가 이 꼴 나요. 이거 좀 들어봐, 여보. 이거 잘 들어, 잘 왼쪽으로. 그래서 이거 좀 빼고, 빼고 수습을 해야 되겠어.
우와, 낚싯대 두 대. 무겁다. 한쪽엔 저- 뭐야.
아,
사공대, 삼육대.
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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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근데 진짜 깨끗해.
아, 근데 뭐 노지 잉어 치고는 재볼까?
이야.
아, 들고 있지?
아니, 나를 벌 세워?
이야.
와, 대박.
아니, 떡밥 깔라고 오른쪽 찌를 보고 있었는데 왼쪽 찌가 훅 가져가더니 오른쪽으로 그냥 슉 도망가면서 잉어 한 수 나왔습니다.
이야, 때깔이.
아, 때깔이 이쁘네. 보세요.
와.
이야. 아, 근데 손맛은 기가 막히다. 아, 지금 해가 저물어가는 과정에서 저 활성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붕어에 이어서 잉어.
어, 팔 아파. 내리면 안 돼?
기다려, 내리지 말고.
아.
풀 건 풀어야 돼. 와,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There's a photo on the mantel, dusty and so shy, capturing the moment before it waved goodbye. Time's a rascal thief, oh, it sneaks and steely lies. Once so vivid, now a whisper under twilight sky.
지금 저녁 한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요. 한 다섯 시 반경에 붕어 한 수하고 한 여섯 시경에 잉어 한 수 했는데, 아까 보시다시피 제가 딴짓하느라 세대가 다 꼬여서 한 시간 동안 채비를 했습니다. 지금 아, 앞에 보시면은 무지개 엘이디가 저희를 반겨주고 있어요. 무지개 엘이디가 한 열한 시쯤 꺼진다고 해요. 그때 꺼질 때 제가 보기에는 대물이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쉬엄쉬엄 커피 한 잔 먹으면서 풍경 좀 즐기다가 본격적인 낚시는 열한 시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아까 피디님이 해준 채비로 낚시를 하다가 그때 입질 한 번도 안 와가지고.
응. 내가 말했잖아. 아이, 피디님, 피디님 채비는 신뢰가 안 간다니까, 아직까지는.
난 피디님을 믿었다고.
아, 나는 안 믿잖아. 너 저번에도 꽝 쳤잖아, 피디님 채비.
근데 이 오, 오빠가 해준 이 삼, 사 대?
이거 삼육도지.
삼, 육 대야?
어.
바꾸고 나서 입질이 지금 조금씩 오고 있어.
그치? 아까 살짝 들고 살짝 들고, 그치?
응.
딱 찌표현이 확실하지. 이게 낚시하는 남자의 채비야. 어?
오빠의 좀, 오빠 실내는 어때 좀?
아, 피디니까 오늘 아예 안 와가지고. <laughs>
<laughs> 그러다가 나 이걸로 잡으면은 여보가 문제인 거 알지? <laughs>
아.
우선은 내가 보기에는 채비도 채비인데 대길인 것 같아. 이게 세 칸 반은 넘어가야 좀 입질이 활발히 오는 것 같아. 그리고 아까 내가 낮에 봤을 때 짧은 데들은 바닥이 너무 안 좋아. 울퉁불퉁하고.
근데 아까 잡았던 두 마리 잡았잖아.
음. 음.
그때 그 낚싯대야, 이게?
어, 그거 잉어 잡은 낚싯대지.
아, 그래?
음. 아유, 훌륭해.
어, 그래?
어, 제압력이 좋아. 아까 봤잖아. 세대 엉켰는데도 끌고 오더라고. 세대를. 낚싯대 세 개를 끌고 온 거야. 다 엉켰는데. 어, 야, 이거 입질인데? 야, 피디님 채비.
아, 피디 채비 입질 온다.
어? 뭐야? 진짜?
어. 찌 나오죠? 전체적으로 약간 변동했는데. 네.
오빠 피디님 낚싯대 어디 있었어?
뺐어. 그, 그, 그 별로야.
내가 짧아서 그렇다니까.
그냥 뺐어.
피디님은 그, 그 방식으로 낚시하신대잖아.
아니야. 그 방식으로 낚시할까 지금 바꿀까 지금 우리한테 실험한 채비야.
아, 그래?
바꾸, 바꿀까? 이, 이거지. 바꿀까? <laughs> 다 바꿔야 되겠다.
아,
바꿀까? <laughs> 이거.
지금 원래 쓰신 채비가 아니야?
음. 남편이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딨어, 어디, 어디, 어디?
뛰어, 뛰어, 뛰어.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어, 왜 안 감아져? 아, 됐다.
가봐봐. 지금 여기 지금
오, 오, 우와, 우와,
감아봐.
오, 오, 걸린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아, 씨. 아,
감아봐, 감아봐.
어, 어, 씨, 어, 팔 떨려.
감아봐, 감아봐. 저 오빠가 또 내려가 줄게.
으아,
이거야, 이거.
으,
아, 예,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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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잠깐만.
야, 너무 큰데? 야, 씨. 대구리인데? 대구리야, 대구리.
어, 나, 나, 팔이 떨.
야, 씨, 야, 이거.
우와, 진짜 커.
안 들어가는데? 어, 들어갔다. 어, 안, 들어갔다, 들어갔다. 우와, 으아, 으아, 씨.
우와, 우와,
씨, 씨.
우와, 아슬아슬했다.
우와, 우와, 슈퍼 잉어야.
야, 사진이나
야, 씨. 여보.
우와,
슈퍼잉어.
슈퍼잉어.
야, 그런 표현도 웃기다. 슈퍼잉어.
어, 이거, 이거 터진 건가?
네, 목줄 나가는
아, 팔 아파.
목줄 나간 거야. 야,
우와. 아, 진짜 크다.
지금 저희가 대낙 펴놓고 오른쪽에 <laughs> 릴낚시도 펴놨는데 릴낚시에, 야,
어, 팔 아파.
어때 손맛?
장난 아닌데? 어, 릴도, 오, 만만치 않네.
어. 근데 목줄이 다 끊겼어.
<laughs> 와, 근데 진짜 커.
대구리 한 수 나왔습니다. 대구리.
이거, 이거, 어, 하지마.
이거 봐봐.
이거 몇, 몇이야, 이거?
야, 이거 한번 재볼까요?
와.
애들한테 거.
꺼줘.
나 켜있어?
아니야. 한번 재보자. 가지고 가서.
아, 팔 아파. 와, 여기 대박이다. 문경 잘 왔네.
오자가 넘어. 오자는 넘고. 아, 한 육자 되겠, 오십오, 오 센티미터, 한 육자 되겠다, 육자.
이야.
오 번, 오 번.
보이시죠? 손맛 어땠어? 어? 잉어킹이야.
우와.
여보 인생이 최고야.
최고.
이번 연도 최고.
슈, 슈퍼 잉어.
슈퍼 잉어. 우리 용환님 또 들어가셔서 또 휴식하셔야 되니까. 용환님, 기, 기도했어?
어?
기도했어? 이거, 이거 진짜 기도해야 돼. 어, 소원이, 소원이 이루어져. 여보가 해야 되는데, 그치?
아, 대박이야. 문경 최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뒤에가 막혀 있어서.
낚시할 때 오뎅은 꼭 갖고 다녀야 되겠다. 어? 이게 쌀쌀하니까 어, 맛있네.
맛있지? 끝내주지?
끝내주는데? 한입 먹어봐.
음, 맛있다.
맛있지?
응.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우, 추워.
여보 낚싯대는 내가 지금 빌려 쓰고 있으니까 추운 날씨를 맞이하여 찬 공기를 마시며 힐링하고 있어.
피디님, good morning. <laughs>
왜 내 말을 대꾸를 안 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추워.
많이 추워졌지? 아, 나 아까 잘, 어저께 잘 때 머리만 뜨뜻하고 다리가 발가락이 추워.
난 다 자다가 지- 다리가 지나더라. <laughs> 추워가지고.
그거 왜 근데 위에다 있어? 밑에다 해야 되는데.
아, 일단 추워가지고 그냥 위다 했는데.
네, 저희 문경 금천에서 버킷리스트 열한 번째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희가 오전에 도착해서 어, 캠핑과 낚시를 한번 즐겨보았는데요.
네, 다음번에는 겨울 냄새도 살짝 나는 곳으로, 이렇게 한적한 곳으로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제가 겨울 냄새도 풍기고 또 풍경 좋고 또 확 트인 곳으로, 또 저한테 중요한 또 고기가 잘 나온 곳으로 <laughs> 제가 픽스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다음번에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낚시하는 남자 무량, 캠핑 좋아하는 여자 진영, 열여섯해 함께한 시간, 우리의 버킷리스트 같이 만들자. 바다 낚시 가고 싶어. 산속에서 하룻밤 보내고 싶어. 별빛 아래 소원 빌고 함께 웃는 하루 만들고파. 노량이 잡은 물고기, 진영이 굽는 숯불고기.